안녕하세요. 어디가티비 어디입니다. 아, 오늘 어, 화성으로 짬낚시를 왔습니다. 어, 많이 보신 곳이죠? 제 놀이터? 아, 근데 오늘 와보니까 물색이 굉장히 좋은데요? 이런 물색은 잘 안 들어오는 색깔인 것 같은데 어, 물색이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좀 기대가 좀 되네요, 오늘은. 어, 그래서 오늘도 여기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볼 거고요. 어, 생각보다 저쪽 말풀 있는 쪽에서 많이 입질이 들어올 것 같아요. 입질도 그렇고 어, 수심도 조금 많이 깊어진 것 같아요, 보니까. 아, 고기 노는 거는 안 보이는데 어, 그래도 한번 짬낚시니까 어, 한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수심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이제 해가 뉘어뉘어 지고 있어요. 야, 그냥 큰 손맛은 아니더라도 잔손맛은 보여주는 곳이니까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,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세팅하고 어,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예, 이제 대편성을 마쳤습니다. 아, 대는 여섯 대 정도를 편성을 했습니다. 아무래도 길게는 못하니까 그냥 가볍게 여섯 대만 편성을 했고요. 어, 여기가 제가 여름에 자주 왔던 곳이죠. 짬낚으로. 짬낚으로 자주 왔던 곳인데, 음, 그나마 재미를 좀 많이 봤던 곳이죠. 짬낚으로도. 뭐 물론 큰 사이즈는 기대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가끔가다 큰 사이즈도 좀 나오는 곳이라 해볼 만한 곳입니다. 아, 그냥 요새 솔직히 말하면은 어복이 많이 어복이 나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복 충전하고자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. 아, 지금은 뭐 시끄러우니까 입질이 없을 것 같고요. 뭐 좀 더 기다려, 기다려 봐서 입질이 들어오면은 아주 이쁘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생각보다 물이 좀 많이 늘었습니다. 어, 예전에서부터 한 예전에 한 사십 정도 됐었는데, 아, 지금은 한 육십, 칠십 그 정도 나옵니다. 근데 어, 아마 수온이 밤에 떨어지면 어떨까 조금, 어, 걱정은 되는데, 어, 그래도 한번 어차피 왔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 입질할 때가 됐는데 입질을 안 하는데 이거.
어복이 도망을, 도망을 가긴 갔는가 봐요. <laughs> 아, 놀이터에 왔는데 지금 한 두 달 전만 해도 입질이 굉장히 많았었는데, 아이고야, 이거 지금 그동안 너무 안 왔죠, 여기. 아니, 가을 때쯤이면은 여기가 조금 굵은 씨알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솔직히 여기 와본 건데, 음, 글쎄요, 지금 잔입질은 거의 없는 걸로 봐서는 그냥 한 번, 두 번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니, 잔입질 많은 것보다 그냥, 어, 정확히 들어오는 입질 그것만 봐도 좀 괜찮죠? 아, 그래도 지금 맞바람이라 음, 바람 소리는 잘 안 들리겠지만 이게 좀 지금 저쪽으로, 제 앞쪽으로 맞바람이 불고 있고요. 어, 뭐 낚싯대는 제일 긴 데는 지금 사사대? 사사대 정도 됩니다. 일단은, 어, 해가 지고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보고, 그리고 설마 꽝은 안 주겠죠? <laughs> 어제, 어제 대부도에 갔다 왔는데 대부도에서는 꽉 치고 들어왔어요. 야, 진짜 입질 한 번도 못 봤어요. 진짜 춥기만 겁나 춥고 입질은 일도 없더라고요. 아, 일단 한번 기다려보자고요. 기다려보면은 움직이든가 뭐 어떻게 되든가 꽝이 나오든가 뭐 어떻게 되겠죠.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네, 어디 갑니다. 야, 이거 활성도가, 활성도 보기다는 너무 조용한데요? 아, 그냥 뭐 생명체가 없는, 없는 데 같아요. 없는 데. <clears throat> 어, 지금 데피고 나서 아직까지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았어요. 아, 날이 추워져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아, 여기가, 어, 해 떨어질 때 딱 그때쯤에 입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, 들어왔던 곳인데, 어, 지금 입질이 한 번도 못 받았어요.
아, 그냥 뭐랄까, 그냥 진짜, 와, 진짜 아예 생명체가 없는 곳 같습니다. 없는 곳. 아, 음, <clears throat> 지금 보면 뭐 라이징 하는 것도 없고, 어, 조그만한 고기도 지금 위로 올라오는 고기가 없는 것 같아요. 아, 내가 지금 짬낚시를 계속 잘못 다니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아, 이거 참. 바람도 안 불고 차도 안 다니고 굉장히 좋은데 전혀 입질이 없네요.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이렇게 수심이 낮다 보니까 붕어들도 그만큼 움츠러드는 거겠죠? 아하, 이거 참 <laughs> 난감하네 이거. 아, 아, 뭐 지금 바람, 지금 그래도 바람도 안 불고 조용하고 분위기는 좋은데, 아, 다만 입질이 없다는 거. 큰 사이즈라도 올라오면은 그나마 좋겠는데 큰 사이즈가 올라올 걸 올라오려고 그러는 건지, 아니면 또 어제 대부도에처럼 대차게, 대차게 꽝을 치려는 건지 알 수는 없습니다. 아, 이 옥수수가 이제는, 옥수수는 이제 끝난, 끝났다고 생각해야 되나? 아, 아니면 지렁인가? 아, 지렁이를 사면은 잔챙이가 너무 많이 덤빌 거고 동자개가 너무 많이 덤비서 여기서는 좀 그런데, 일단 뭐 분위기 좋으니까 계속 기다려보죠. 언젠가 제가 입질하겠죠 뭐. 어, 이쪽에서 고기 뛰는데. 음. 확실히 그 시월달이 붕어 낚시나 뭐 다른 낚시하기는 가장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. 이제 시월달, 십일월달 넘어가면서 좀 추워지면서부터는 확실히 얘네들이 많이 움츠려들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이제 지금 시간이 아홉 시입니다. 꽉 쳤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이제는 작은 하천에서는 고기 잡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. 아, 아, 놀이터에서 지금 꽝 치긴 처음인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꽝은 꽝입니다. 아, 뭐가 지금 아, 아까 시작해서 어, 입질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. 뭔가 내가 잘못하고 있거나 미끼가 틀리거나 아니면 얘네들이 꼼짝을 안 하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? 아이고, 아무래도 이런 데보다는 이제는 조금 대형 저수지 아니면 호 그쪽으로 낚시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미끼도 옥수수가 아닌 지렁이, 지렁이 글루텐을 사용해야 될 것 같고, 음, 옥수수에는 아직까지 지금 여기 옥수수 입질이 굉장히 좋은 곳인데 입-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. 아, 이제 그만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너무 늦은 시간까지 하면은 기다려 보면은 뭐 한 마리 두 마리 보겠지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만 접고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